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4월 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 욥기 24장 22절부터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시나니 일어나는 자는 있어도 살아남을 확신은 없으리라. 하나님이 능력으로 강포한 자들을 끌어내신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이것은 이제 욥이 악인들이 잘 되고 악인들이 형통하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를 이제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평안을 주시며 지탱해 주시긴 하지만 그들의 길을 살피신다. 그들을 주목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악인들에겐 평안이 있는 것 같고 또 악인들이 잘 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 지켜보고 계세요. 우리들의 모든 삶도 모든 사람들을 주님 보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들은 악인들이죠. 그들은 잠깐 동안만 높아졌다가 천대를 받게 될 것이고 잘려 모아진 곡식의 이삭처럼 될 것이다. 그들은 잠깐은 높아지는 것 같아요. 잠깐은 잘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결국은 천대를 받게 되고 잘라 모아진 곡식 죽은 거잖아요. 어차피 죽게 되고 심판 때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 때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잠깐 높아지는 그 악인들의 형통을 우리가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그것 때문에 힘들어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들을 위해 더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가령 그렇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심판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능히 내 말이 거짓된다고 지적하거나 내 말을 헛되게 만들 자가 누구리 아무도 없다. 진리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 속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의인이 잘 되는 것 같지만 그것은 다 잠깐입니다. 결국 고난 중에도 함께 하신 주님이 우리의 삶을 승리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고난 가운데 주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다 보면 악인이 잘 되는 것 같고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형통하는 것 같은 마음 속에 우리들도 낙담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곧 잘라진 이삭이 될 것이고 잠깐은 높아지지만 곧 천대를 받게 됩니다. 우리가 그들을 오히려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불쌍히 여기고 기도하게 하시고 고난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 바라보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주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